이상심리학. 급식 및 섭식장애. 급식 및 섭식장애는 음식을 섭취하는 행동과 관련하여 부적응적 증상으로 인해 신체 건강과 심리사회적 기능을 손상시킨다. 급식장애는 아동에서 음식을 먹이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부적응적 증상으로 이식증 음식물이 아닌 것을 먹음, 반추장애 음식물을 토하거나 되씹음, 회피적 제한적 음식 섭취장애 음식을 먹지 않으려고 함 등이 해당한다. 섭식장애는 청소년이나 성인에게 나타나는 부적응적 섭식 행동으로 신경성 식욕 부진증, 체중 증가에 대한 두려움으로 음식 섭취를 제한함, 신경성 폭식 증폭식 행동과 보상행동이 반복적으로 나타남, 폭식장애 폭식 행동을 하지만 보상행동은 하지 않음 등이 해당한다. 이식증은 음식이 아닌 종이, 비누, 머리카락, 풀, 흙 등을 먹는 행동을 최소 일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먹을 때 진단된다. 이러한 행동은 발달 수준에 부적절하며 사회적, 문화적으로 허용되는 행동이 아닌 경우이다. 부적응적 증상으로 인해 영양 결핍 및 영양 상태가 악화될 수 있으며 빈혈, 감염, 치아의 손상, 경련성 질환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지적장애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다. 반추장애는 반복적으로 먹은 음식을 토하거나 되씹는 행동을 최소 일 개월 이상 지속될 때 진단된다. 음식을 역류하기 위해 자기자극 행동을 보이며 역류 삽화 사이 안절부절 못하거나 배고파한다. 이러한 행동은 위장이나 다른 의학적 질환에 의한 것이 아닌 경우이다. 부적응적 증상으로 인해 탈수, 체중 감소, 면역력 감소, 영양실조, 발달지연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회피적 제한적 음식 섭취 장애는 음식을 먹는 행동을 제한하거나 회피하는 행동으로 인해 심각한 체중 감소, 심각한 영양결핍, 의료적 영양 공급에 의존, 심리사회적 기능의 뚜렷한 방해 중 한 개 이상 나타날 때 진단된다. 음식에 관심이 없으며 음식의 냄새, 재료 모양, 색상 등에 따라 음식을 제한하며 먹는 행동과 관련된 왜곡된 생각, 불안, 두려움, 혐오 등을 보인다. 부적응적 증상으로 음식 역류, 불안, 우울과 같은 정서적 문제가 나타나기도 한다. 급식장애의 경우 심리사회적 환경을 잘 파악해야 하며 양육 환경에서 비롯된 잘못된 식습관 행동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 또한 양육자의 무관심, 정서적 자극의 결핍, 부모 자녀 간의 갈등 등이 심리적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한다. 반추장애의 경우 식도 역류, 유문 협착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 원인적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환경 변화, 행동치료, 부모교육, 가족 상담을 사용한다.